야, 오랜만에 보네요. 저 deck도. 소라카 탐켄치 deck. 다 버려요. 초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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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반. 킴. 뭐 막는 건 좋은데, 아, 명소 부수는 거나 이런 게 좀 나와줬어야 되는 타이밍이었거든요. 최고 좋은 게 그 질리언이었는데 질리언이 안 나왔네요. 음, 넘어가요 일단. <clears throat> 니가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어.
여긴 정말 굉장한데!
별의 샘.
간다 간다!
그럼 무조건 삼 딜이야. 죗. 저거를 처리하는 게 우리가 있는데 안 나오네. 어, 나왔다. 바로 나왔다. 사막 영웅가로 요거만 다 깨주면 저 deck도 이제 별거 아니야. 그 필드가 우리가 무조건 다 먹거든요.
은을 주면 입을 열고 금을 주면 귀를 열고.
음흠.
부끄러워 죽겠지?
오케이.
이런 화학식은 또 처음 내보는데.
명소 계속 깔아요. 그러면 누가 이기는지. 얍.
하늘에 닿겠어!
질리언. 일단은 교환을 해줘요. 상대방이 여기서 뭐 체력을 버프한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오케이.
이런! 파블로 선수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납니다.
오, 일단 요걸로 한번 때려봅시다. 상대방 힐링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없네? 음, 대박. 질리언을 쓰면서, 오, 상대방 만만치 않구만. 명소 파괴될 걸 대비해서 두 개를 쓰네. 자, 일단은 무기상은 좀 건너뛰고 가도록 하죠.
이 캐시아가 나만 바라보고 있어.
넘어가, 넘어가. 오, 두 개 다 떴다. 그럼 저거 두 개가 다 일단은 파괴된다는 말이죠.
내 밑엔 모래가, 내 뒤엔 바람이!
저거를 처리해야 되는데 다른 수단이 지금 생각나지 않네요. 걸림돌이 될 걸로 보이는데.
모두를 선사해 주지.
저리 가!
진짜요?
내 보드!
알았어, 알았어. 파동이 파동을 부르고 또 파동을 부르네요. 다 먹어 치워줄 테니까. 빙빙. 원샷. 절대 미각.
분명 내 입맛에 맞는 게 있겠지.
시한폭탄. 공간 좋구요. 상캐라 인간아.
자리는 차고 넘친다.
고공간에 떴는데 저거를 잡을 방법이 없네요. 일단은 요거 하나 먹어놓읍시다.
그렇게 중요한 거면 진작에 잘 짓지 그러셨어.
다음 턴에 저를 어떻게든 처리해야 되는데 처리할 게 딱히 없다는 것. 역시나.
와, 너 너무 귀엽다.
와우.
하, 넌 내 거야.
일단은 미리 한잔 때립시다. 저 별의 샘 때문에 우리가 터질 수도 있겠는데? 사실. 망할 별의 샘.
나도 끼워달라고 타!
아, 상대방부터 명수 발동이라서 거슬리네요.
아, 언제든 대환영이라고, 아블러.
빵.
에피타이저가 푸짐한데.
지금 명소 부수고 있는 건 좋은데,
이제 그 수프 냄새만 맡아도 토할 것 같다니까.
수프 아니래도 설마 이걸 마신 건 아니지?
아, 하나 기절시키고 생각해요.
위험천만한 일, 타군사는 언제나 그렇지.
그렇죠?
아, 오늘 기분 죽이는데? 아, 어우, 녀석이네.
폭파. 오케이, 덤벼봐봐. 상대 뭐 딴 거 하기 전에 뭐 일단은 뭐 덤벼 드려야지. 오케이, 바이타기 명소 좋구요. 갑시다.
물러서. 내가 지켜줄.
이 동네 맛집 탐방을 좀 해보실까?
좋아요. 너, 너, 너. 아, 요거는, 요거 두 개 바꾸는 게 낫겠네요. 공격 앞으로! 그래, 질리언이 살 리가 없지. 질리언이 살 리가 없다고. 자, 이번 턴에 질리언 한 번 더 터뜨리고, 오, 소라카.
제 운명은 제가 개척하죠.
일단 저기도 필드로 게임을 끝내야 되기 때문에 뭐 딱히 뭐 답은 안 나올걸요.
동료가 돼 별의 아이 악나라.
단, 아직 구원을 포기해서는 안 돼요.
좋아요. 시험. 상대방 여기서 탐켄치를 살릴 게 있으면 답이 없어지는 거고. 오케이, 시험. 요거 부수고 들어와 하나. 오케이, 무기상! 오이구야.
협상을 수락하지.
나의 나의 그건 없겠네요. 대단한 아이야. 빵. 드로우.
난 메뉴판 따윈 필요 없어.
시한폭탄 하나 더요. 사실 뭐 시한폭탄만 있으면 이번 턴에 뭐 삼키는 중.
자리는 차고 넘친다.
꾸잉 꾸잉 꾸잉.
만물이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.
제가 우리 질련을 다 먹었어. 나쁜 여자. 끄.
Oh my god. 일단 상대방 기절시키고요. 상대방이 일단 탐켄치라도 뭐 체력이라도 조금 못하게 막아야 되지 않겠어요?
저도 어쩔 수 없네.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저 정도는 뭐 해주고. 자, 들어오보고. 그렇지, 질리언 다시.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 아이구야, 하염. 질리언을 다시 좀 섞으면서 가도 될 것 같은데 상대방도 드로우가 만만치 않네. 오케이.
언제지?
물러서. 내가 지켜줄.
에피타이저가 푸짐한데
뭐 확실한 건 이제 얘가 죽겠네. 음, 확실한 건 얘가 죽겠네. 우리 질리언. 질리언의 죽음을 보았다 우리는. 삼키는 중.
살짝 맛만 볼까?
자, 일단 저걸로 갖고 무기상!
난 폭탄이 필요해. 그런데 날 불러.
좋아요.
나도 끼워달라고. 타!
아, 언제든 대환영이라고 파일러.
오케이, 갈고리까지 생겼고요. 갑시다. 한방 땡겨! 오, 오잉? 오케이.
그 자체야.
우후! 다시 돌아왔어요. 그의 컴백이라니. 자, 여기서 요걸로 요거 하나 폭발시키고요.
내가 왜 무기고인지 알겠나?
오케이. 갑니다.
퍼부라고.
아, 소라카로 좀 안정적으로 가볼까, 가볼까 그냥?
이게 뭔가를 봤어?
노래 가고 갑시다. 그냥 소라카 때려잡고.
그 자체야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. 무기상이 지금 굉장히 큰 활약상을 벌이고 있죠.
괜찮다. 식탁은 나 혼자 쓰지.
아, 이렇게 또 죽는 거야?
정말 늘 완벽하다.
난 메뉴판 따윈 필요 없어.
야, 여파가 세 개다. 상대방이 이걸 먹은 다음에 공격만 못하고 못하게 막으면 되니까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.
내가 왜 무기고인지 알겠나?
오, 이게 두 개야 설마? 와, 이걸 잡아먹겠다고? 와.
도망칠 기회를 놓치셔.
자, 일단 기절. 너 뭐다?
이 산엔 위험한 게 많지만 내가 속속들이 알고 있다고.
오케이, 상대방 토해내게 만들고요.
나만 믿어.
알았어. 맞아드립니다.
마지막 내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 옷 사주기.
바위타기 명수. 그리고 끝없는 믿음. 갑니다. 다시 토해내 인간아.
언제나 꼭 이건 미래.
얍스.
아름다움 그 자체.
와우, 여파 사. 자, 이번 탄에 게임 끝내도록 하죠. 공포다! 호호! 와, 진짜 이 deck이 super hard counter네요, 저 deck한테는. <laughs>